를 살펴볼 텐데 DB가 꾸준하게 선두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KT가 2위, 그 KT 전령 선수와 함께 최원혁, 자멜 워니, 최부경, 오재현 선수가 추격합니다. 양홍석 선수와 함께 유기상, 정희재, 테일러, 이재도 선수입니다.
는 이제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가서도 건장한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공격권을 두 번 더 가져오는 LG입니다.
자, 이번에 리듬 타면서 이재도 자, 여기서 수비 성공 창원 LG, 그리고 이재도가 날아오릅니다. 허일영 두 명 사이 파고듭니다. 점퍼 허일영 깨끗합니다. 패스 텔로, 시간 떨어집니다. 양홍석, 양홍석, 양홍석 골밑 득점. 그렇습니다. 유기상 shooting fake, step back, mid-range jumper 들어갑니다. 유기상. 허일영 그대로 점퍼 림 통과. 양홍석 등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양홍석 터프하게 올라갑니다. 득점. 오재현 오른쪽으로 최원혁 1초 남았습니다. 베이스라인 점퍼 들어갑니다.
네, 평균보다 5득점 정도를 내린 스코어 수치입니다.
유기상 catch shot 석점.
와, 유기상이 아주 깔끔한 슛을 보여줍니다.
공간이 열립니다. 최원혁 쏩니다. 이재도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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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운드. 오, 최부경. 수비 성공 정희재.
LG 선수들의 이 공격 리바운드의 집중력은 대단하네요.
바운스 패스 후안 테일러 득점. Clock 7초 안쪽입니다. 워니 과감하게 파고듭니다. 인사이드 득점 인정. 상대 반칙.
더 마땅한 아주 대기록이라고 얘기하고 싶네요.
그것도 양홍석 선수가 또 이제 2라운드 출신 아니겠습니까?
두 개의 공격 리바운드를 또 보여주네요.
그리고 유기상이 쏩니다. 샷! 것처럼 이제 2라운드 출신 중에 김동욱 선수에 이어서 이제 2호라고 합니다.
아, 정말 뭐
워니 spin move, 자멜 워니 인사이드 오세근 다시 빼줍니다.
와.
이관희 바운스 패스 코너 부탁 석점. 3초, 2초, 1초 물러납니다. 2점입니다. 자멜 워니.
양준석의 수비 센스도 뛰어났네요.
예, rim attack 양준석. 양홍석 시간 확인하면서 양준석 쪽으로 이바라 돌아섭니다. 오, 이바.
허용을 안 했어요.
야, 구탕 안 들어갔습니다. Reverse layup 이바라. 오세근 이관희가 수비하고 있는데요. 한번 막혔어요, 막혔어요, 막혔어요. 다시 오세근. 오, 또.
이게 해냈고요.
네, 잘라 들어갑니다. 조시 이바라 림 통과.
와, 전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자, 양준석 수비를 따돌리면서 점퍼 들어갑니다.
잘하는 속공이 나왔는데 아쉽게 성공은 안 됐고요.
그리고 유기상 2점입니다. 양준석 파고듭니다. 오, 지금은 반칙이 아니었어요. 험블 shot clock 3초, 2초 발 맞추고 쏩니다. 와, 남은 시간 4초, 3초, 2초, 자멜 워니 floater.
창원 LG는 과연 지금의 리드를 또 후반전에 잘 지켜나갈 수 있을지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재현 시간은 계속 떨어집니다. tough shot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워니 putback 득점. 허일영 catch and shot 석점. 인사이드 리바운드 오재현 득점. 다시 이재도 미스매치입니다. 그대로 점퍼 이재도 bank shot 득점. 스크린 받고 움직입니다. 오재현 두 명 사이 찢으면서 올라갑니다. 파울. 국가대표 합류하는 SK의 오재현 선수고요. 자유투 2구 들어갑니다.
자, 최원영이 이걸 또 한 번 더 잡아줍니다.
그리고 오픈 자밀 워니 또 들어갑니다. 골밑 빼줍니다. 반대편 구탕 쏩니다. 3 리바운드 후안텔로 빠르게 앞쪽으로 구탕 왼쪽에 이재도 스위치 코너 쪽으로 양홍석 catch and shot 석점. 베이스라인 근처 외곽 다시 쏩니다. 양홍 석점. 양홍석 스크린 받으면서 왼쪽으로 45도 오재현. 자, 좁은 틈에서 공을 빼줍니다. 패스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양홍석 선수가 수비하고 있습니다. Turnaround 점퍼 후안텔로 정확합니다. 라운드 SK 가져갑니다. 남은 시간 3초. 오재현 먼 거리 안 들어갔습니다.
새로 이제 선수들이 합류한 이 시점 조금은 간결하지만 그래도 역시 LG의 수비력
왼쪽으로 구탕 베이스라인 돌파합니다. 인사이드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이런 데 굉장히 큰 장점을 갖고 있는 구탕이에요.
예, 추가 자유투 안 들어갔습니다.
워니가 가운데 공을 잡으면 펼쳐지는 수비를 해서 도움 수비가 인상적이고요. 와!
야! 기자들이 오재현 선수의 발전에 대해서 정말 많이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라운드 양준석 그리고 빠르게 치고 나갑니다. outnumber 상황입니다. 구탕 이바라 득점. 양홍석 워니 running floater.
와!
자밀 워니 추가 자유투. 오, 안 들어갔어요. 네. 허일영 공간이 열렸습니다. 림 조절 허일영 양홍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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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갔고 follow-up 돌파.
와!
이제도 양홍석 쪽으로 잘라 들어갑니다. 저스틴 구탕 성공이에요. SK 턴오버 빠르게 나가고 있습니다. 저스틴 구탕 유로 스텝 그대로 long two 자밀 워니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잡았습니다. 휘슬 선수였고요.
자, 지금 중심을 잡기 위해서 떨어지는 과정에서 나온 동작인데
양홍석 선수의 유파울로 판정되었습니다.
양홍석이 6파울로 선언되는군요. 네, 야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유투 2구 들어갑니다. 최부경.
펼쳐지는 LG의 수비를 볼 수 있고요.
예, 한번 막혔다가 올라갑니다. 자밀 워니 빠르게 치고 나갑니다. 코너 catch and shot 이관희. 오! 파울이에요.
심스러울 정도의 월드스타가 돼서 아, 근데 어깨는 좀 내려야겠네요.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그 이후에 잡게 된다면 정말 완벽한 sagging을 보여줍니다.
잘라 들어갑니다.
와!
최부경 득점서. 유기상 안쪽 들어갑니다. 유기상 더블 클러치 안 들어갔어요. 동료 확인. 코너 허일영 석점 실패. 리바운드.
양준석 rim attack floater.
하게 되는데 지금도 그 모습 중에 하나죠.
네. 유로 스텝 자밀 워니 상대의 반칙을 그리군요.
자, 오늘 SK는 7개째를 실패했는데
<laughs> 네. 양홍석 빼줍니다. 후안 텔로 와우 정확. 등짐에서 빼줍니다. 발 맞추고 쏩니다. 양우섭 in and out 빼고 있습니다. SK 공격권 다시 가져갑니다. 오재현, 오재현 따라오릅니다. 득점. 양홍석 623 catch and shot 자, 속도 조절하고 있습니다. 워니 잡자마자 쏩니다. 자밀 워니 in and out. 워니 자, 조금씩 밀고 들어갑니다. 워니 워니 hook shot 림 통과 합니다. 수비 성공 창원 LG 구탄 구탄 득점.
는 LG네요.
최부경 그대로 미드레인지 점퍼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구탄.
리바운드 싸움을 5개를 앞선 LG. 더군다나 속공 득점을 한 1점도 안 주면서
네, 최종 스코어 76대 67 창원 LG가 오늘 경기 승리로 가져가면서.